자, 여러분들이 왜 프로처럼 시원하게 클럽을 던지지 못할까요? 특히나 치킨윙 나오시는 분들이나 혹은 팔로우가 답답하신 분들은 저한테 오늘 10분 투자하셔서 꼭 같이 고쳐보자고요. 자, 여러분들이 일단 클럽을 시원하게 던지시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 몸의 회전과 팔의 회전이 같은 방향으로 돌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저희의 사람은 신체 기관들이 다 붙어 있기 때문에요. 백스윙 올리신 상태에서 몸이 돌 때 팔도 몸 따라서 돌게 되면 엎어치는 스윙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팔의 느낌과 몸의 느낌을 같이 연습을 하실 건데, 일단 몸은 놔두고 팔부터 가자고요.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연습장 가셨을 때 이렇게 스틱을 하나 깔고 연습하실 건데, 저희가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일자가 12시라고 하면 우측은 1시 방향이 되고 또 좌측은 11시 방향이 되겠죠. 그래서 클럽을 놓으실 때 항상 12시 방향 기준에서 1시 방향으로 클럽을 비스듬히 사선으로 놔주시고요. 연습 스윙을 10번을 할 거예요. 10번을 할 때 백스윙 올리셔서 몸 회전 놔두고 팔만 1시 방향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이미 지금 보는 눈이 좋으신 분들은 제 스윙이 인에서 아웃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지는 느낌의 스윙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몸 따라서 돌면 반대로 이렇게 엎어지는 스윙이 되겠죠. 이게 아니고 항상 몸은 놔둔 상태에서 팔을 1시 방향으로 던지는 연습을 하시면 일단 첫 번째로 푸시공을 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 보여드리면서 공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 하신 후에 몸은 쓰지 않고 대신 백스윙 똑같이 합니다. 똑같이 하고 몸의 회전보다는 팔의 느낌을 1시 방향으로 던지는 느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지금 몸의 회전은 안 하고 일단 팔의 느낌으로만 1시로 던졌을 때는 공이 푸시가 나셔야 올바른 연습을 하셨다고 생각할 수 있고, 이렇게 세 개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세게 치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또 백스윙은 똑같이 하신 상태에서 팔을 한시로 그냥 툭 보내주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일단 골프는 골프 hitting이라고 안 하죠. 골프 스윙이라고 하기 때문에 일단 클럽을 그냥 툭 한시 쪽으로 던져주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연습장 가시면 처음에 워밍업으로 10분, 5분 내지 10분을 꼭 이 연습을 해주셔야 가셔서 바로 풀스윙하면 바로 몸 따라서 이제 또 팔이 엎어질 수 있으니까 워밍업으로 꼭 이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집에서 보시는 분들은 또 제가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드릴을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꼭 이 방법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는 보여드릴게요. 오른손을 왼팔 꿈치 옆으로 위치를 시켜줍니다. 이 위치를 시켜주는 이유는 저희가 항상 손은 명치 앞에 있기 때문에요. 어느 구간에 가시더라도 항상 명치 앞에 위치시켜 주셔야 올바른 스윙을 하셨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오른손은 팔꿈치가 빠지지 않게 팔꿈치 옆에 위치시켜 주시면 되고, 그래서 백스윙 가진 상태에서 임팩트 들어옵니다. 임팩트 들어오셨을 때 옆에서 이제 반대로 보시면 한시 방향으로 던져주시면서 항상 팔이 빠지는 게 아니고 몸 앞에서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막아주셔야 팔이 바깥쪽이 아닌 안쪽으로 형성이 되면서 한시로 던져주시는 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셨을 때 잘하신 분들은 아마 왼쪽 어깨 회전근이 좀 스트레칭 되시는 느낌을 받으시면 아주 연습을 잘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또 하실 때도 하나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냐면 요 왼 팔꿈치가 팔로스루에서 펴시지 마세요. 나는 빠지기가 싫으니까 왼팔을 펴면서 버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시면 어깨부터 팔꿈치, 손목까지 굉장히 부상이 많이 오면서 일단 골프를 오래 잘 치실 수 없어요. 그래서 항상 임팩트 들어오신 상태에서 한시 쪽으로 넘어갈 때는 팔꿈치를 접는 연습까지 같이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꼭 하셔야 돼요. 헬스장 가면은 10개 3세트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것도 집에서 10개 3세트 맨날 하시면 여기 스트레칭 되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골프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장 오셔서 5분 내지 10분은 한시 방향으로 던지면서 연습을 하시면서 왼팔은 이제 집에서 연습을 하시고 오시면 릴리즈도 자연스럽게 되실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거 두 가지를 같이 하면 한시 방향 and 왼팔 접기, 요 스윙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쳤을 때 일단 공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약간 드로우성으로 감기게 나오시면 일단 베스트 연습법이에요.
골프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클럽을 시원하게 던지지 못하는 이유 두 번째는 바로 하체에 있습니다. 왜 하체에 있냐면요, 저희의 몸은 다 기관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팔을 아무리 한시로 잘 던져도 골반을 11시 방향으로 열어주지 못하면 결국엔 또 블락이 됩니다. 결국에는 하체가 돌지 못하면 팔은 또 바깥쪽으로 던져주지 못하고 빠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골반은 11시로 돌면서 팔은 1시로 던져주는 연결이 되셔야 팔은 1시, 골반은 11시로 돌면서 12시로 공이 나갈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이 하시는 실수가 골반을 돌릴 때요, 왼쪽 무릎을 펴지 않고 구부리면서 임팩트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저희가 왼쪽 무릎을 펴야만 다시 팔이 빠져나갈 수 있는 이 공간을 확보하기 때문에 임팩트 들어오실 때는 꼭 왼쪽 무릎을 펴셔야 팔이 자연스럽게 던져질 수 있는 모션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무릎은 버티지 마시고 펴는 연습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연습 공 치는 거 보여드리면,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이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다 이렇게 치다가 이제 좀 반대로 치려고 하시니까 굉장히 어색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연습을 열흘이 됐건 한 달이 됐건 될 때까지 꼭 하시면은 언젠가는 여러분들도 프로처럼 시원하게 던지면서 스윙이 바뀌는 걸 꼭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골프하세요.
항상 12시 방향 기준에서 1시 방향으로 클럽을 비스듬히 사선으로 놔주시고요. 연습 스윙을 10번을 할 거예요. 10번을 할 때 백스윙 올리셔서 몸 회전 놔두고 팔만 1시 방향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이미 지금 보는 눈이 좋으신 분들은 제 스윙이 인에서 아웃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던지는 느낌의 스윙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1시 방향으로 던져주시면서 항상 팔이 빠지는 게 아니고 몸 앞에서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막아주셔야 팔이 바깥쪽이 아닌 안쪽으로 형성이 되면서 1시로 던져주시는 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아요. 팔을 아무리 1시로 잘 던져도 골반을 11시 방향으로 열어주지 못하면 결국엔 또 블락이 됩니다. 결국에는 하체가 돌지 못하면 팔은 또 바깥쪽으로 던져주지 못하고 빠지게 돼요.
자, 여러분 오늘은 저랑 클럽을 시원하게 던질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이 방법은 제가 100%, 10,000% 보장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방법을 통해서 투어 프로를 획득했어요. 저도 완전 엎어치기 달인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연습을 열심히 하신다면 꼭 바뀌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골프하시고 다음 레슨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골프하세요.